샬롬. 오늘은 시편 14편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지금으로부터 3000년 전 세상을 떠돌고 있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 소문은 바로 하나님이 없다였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여론을 장악하고 세상에 힘있는 권세자들과 부유한 자들과 학식 있는 자들, 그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까지 동원하여서 이 소문이 진짜인 것처럼 사람들이 믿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들의 계속되는 말에 혹은 그들의 힘에 자신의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라고 떠벌러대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을 진실로 믿고 있는 사람 중에 다윗이 나서서 팩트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이고 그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진실을 왜곡하고 뿐만 아니라 선량한 사람들을 협박하고 자신의 힘으로 짓누르고 있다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기를 믿고 따르는 자, 즉 하나님의 자녀들의 피난처가 되시고 모든 억울함을 푸시고 더 큰 기쁨을 누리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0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주장합니다. 하나님은 없다고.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하나님이 없다는 거짓 주장을 찾아서 믿음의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3,000년 전에 진실 보도를 한 다윗을. 우리는 약해서 베드로처럼 잠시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믿음의 허다한 증인들은 세상의 힘이 아닌 진리의 말씀으로 맞서 싸우고 승리했습니다. 지금도 우리 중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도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되기를 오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